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확 바꾸거나 어떨 땐 뭐랄까 관계나 일의 결과를 완전히 뒤바꾸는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네, 그럼요. 정말 많죠.
오늘은 김범준 작가의 흥하는 말씨, 망하는 말투라는 자료를 가지고요. 우리 말이 실제로 어떤 힘을 갖는지, 특히 사람들과 직접 소통하는 일이 많은 분들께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 네. 흥미로운 주제네요. 이게 단순히 그냥 좋은 말 하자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어떤 식의 표현이 상대방 마음을 열고 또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지, 반대로 어떤 말투가 그냥 관계의 문을 확 닫아버렸는지 이걸 구체적으로 좀 분석해 보는 거죠.
자료에서도 이걸 흥하는 말씨, 망하는 말투 이렇게 딱 대비시켜서 설명하더라고요.
맞아요. 흥하는 말씨부터 좀 볼까요? 핵심은 그냥 뭐 친절함, 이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그 표현으로 보여주는 기술, 뭐 이런 느낌이랄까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결국 상대방 감정을 좀 읽고 거기에 좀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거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미용실 같은 데서 고객 스타일 제안할게요.
음.
아, 이건 좀 별로네요. 이렇게 딱 잘라 말하기보다는 이런 스타일은 어떠세요? 이게 고객님의 장점을 더 살려줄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식으로요. 대안을 주면서 긍정적으로 이끄는 거죠.
아,
이게 그냥 말을 예쁘게 하는 게 아니고요. 상대방이 좀 방어적으로 느끼지 않게 제안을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그런 심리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아, 듣고 보니까 진짜 그렇네요. 약간 비판이 아니라 가능성을 좀 열어주는 그런 느낌? 어, 머릿결 관리 정말 잘하셨네요. 이런 구체적인 칭찬이라던가 아니면 뭐 결과물 보고 와, 오늘 스타일 진짜 잘 어울리세요. 이렇게 딱 긍정적으로 피드백 주는 것도 중요하겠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칭찬도 그냥 막연하게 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일 때 훨씬 더 진심으로 와닿잖아요. 그리고 그 듣는 태도, 이것도 흥하는 말씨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 네네. 그래서 이런 느낌을 원하시는 거군요. 이렇게 상대방 말을 좀 요약해주면서 내가 당신 말 이해했어. 이걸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어우, 신뢰를 확 줄 수 있거든요.
네네.
이게 그냥 맞장구가 아니고요. 나 당신 얘기에 집중하고 있고 당신 이해하려고 노력 중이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인 거죠.
와, 이렇게 긍정적인 소통 기술을 보니까 근데 사실 우리도 모르게 관계를 망치는 그 망하는 말투 쓸 때도 진짜 많잖아요. 자료에서는 어떤 걸 좀 지적하나요?
가장 흔한 게 그거죠. 무심코 툭툭 던지는 부정적인 표현들. 아, 안 돼요. 그건 좀 어렵겠는데요. 이런 말들이요.
아, 맞아요.
이게 대화의 가능성 자체를 딱 막아버리고 상대방 기운을 쫙 빼놓잖아요. 신뢰도 잃게 되고요. 또 자기 얘기만 계속 늘어놓거나 아니면 너무 감정에 치우쳐서 확 반응하는 것도 문제고요. 상대방 입장은 생각 안 하고 막 그러면 오해 생기고 감정 상하기 쉽죠.
듣고 보니까 말 내용뿐만 아니라 그 말할 때 표정이나 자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비언어적인 요소들도 분위기를 만드는데 엄청 큰 역할을 한다. 뭐 이렇게 강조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메시지의 한 70% 이상이 이런 비언어적인 요소로 전달된다. 뭐 이런 연구 결과도 있잖아요.
네네.
일단 밝은 표정, 미소. 이게 가장 기본적인 긍정 신호고요. 또 어깨를 좀 펴고 허리를 세우는 자세 있잖아요. 이게 그냥 자신감 있어 보이는 걸 넘어서 실제로 그 에이미 커디 교수 연구였던가요? 거기서 보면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낮아져서 스스로도 진짜 더 자신감을 느끼게 된다고 하죠.
와.
몸이랑 마음이 진짜 연결돼 있다는 거죠.
자세 하나만 살짝 바꿔도 내 기분이나 상대방한테 주는 인상까지 달라질 수 있다니. 와, 이거 진짜 신기한데요? 단순히 그냥 보여지는 걸 넘어서 내 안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눈 맞추는 거. 이건 신뢰와 집중을 나타내고요. 또렷하면서도 좀 부드러운 목소리 톤은 내용을 더 설득력 있게 만들죠. 상대방 말에 고개 이렇게 까딱까딱하는 작은 제스처 하나도 나 당신 이야기 잘 듣고 있어요 하는 중요한 신호가 되고요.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호감이랑 신뢰를 만드는 거죠.
그럼 이런 원리들을 실제 생활, 특히 고객을 직접 만나는 서비스 현장에서는 좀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미용사라고 한다면요.
음, 일단 고객 이름 기억했다가 불러주는 거. 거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겠죠? 오우님 어서 오세요. 이런 식으로요.
아, 네네.
그리고 작은 변화라도 딱 발견해서 칭찬해 주는 거. 어, 오늘 안색 되게 좋아 보이시네요. 뭐 이런 거요. 요구사항을 그냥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아, 이런 스타일을 선호하시는군요. 혹시 이런 디테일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같이 좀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공감하는 모습 보여주는 거. 이게 중요하죠.
아, 맞아요. 되게 중요하겠네요.
긍정적인 제안은 당연히 필수고요. 마지막으로 진심 담아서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타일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감사 인사하는 거. 이게 관계를 되게 따뜻하게 마무리하는 좋은 방법 같아요.
동료들 사이에서도 진짜 마찬가지겠네요. 서로 막 긍정적인 피드백 주고 격려하고 이러면 팀 전체 분위기나 뭐 서비스 질에도 당연히 좋은 영향 줄 거고요.
물론이죠. 핵심은 결국 역지사지인 것 같아요. 상대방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 그리고 긍정적인 단어, 표현을 선택하고 칭찬과 격려를 좀 습관처럼 하는 거죠. 아, 그리고 감정이 좀 확 올라올 때는 잠시 말을 멈추고 숨 한번 고르는 거. 이런 지혜도 필요하고요.
결국 우리가 어떤 말을 고르고 또 어떤 표정이나 태도를 보이는가 하는 게 단순히 그냥 좋은 인상 주는 걸 넘어서서요. 관계의 질이나 우리가 얻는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네요.
네네.
무엇을 말하는가만큼이나 어떻게 전달하는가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네, 맞아요. 말과 태도는 진짜 그 사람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 같은 거니까요. 의식적으로 조금만 노력하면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이 이야기 들으신 여러분, 혹시 내일 만나는 첫 번째 사람에게 의식적으로 딱 한 가지만 좀 변화를 시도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뭐 예를 들면 대화할 때 평소보다 어깨를 조금만 더 편다거나 상대방 말 들으면서 살짝 미소를 지어본다거나 아니면 일부러라도 긍정적인 단어를 하나 더 써보는 거죠.
좋은 시도네요.
네, 그 작은 시도 하나가 대화의 분위기, 그리고 어쩌면 당신의 하루 전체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지 한번 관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소통을 흥하게 만들 첫걸음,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될지도 몰라요.